안 먹는데.
수건 사오라, 수건. 수건 없다.
아 맞네. 형 수건 사와야겠네. 형 카드 줄게요. 근데 그 영수증 챙겨야 돼요.
아, 봉준아, 후시딘도 사오고 대일밴드도 사와. 그래서 봉준아! 야 뭐야, 우산 다 빠졌어. 왜? 태풍 맞았노? 야, 이 뭔데 그거? 야, 수건은 안 샀나?
수건이 없다. 수건이 없다, 씨. 야, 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 태풍 중계하러 갔다고.
네가 하는 게 제일 재밌다. 봐봐, 다 네가 가래.
내가 갔다 올게. 아침에 절대 돌아다니시지 말라고 태풍 중계하고 와야겠다, 진짜로.
무전드다, 무전드.
어, 진짜 바... 잠시만, 두고 있어. 대일밴드 사올게.
응.
아니 씨, 아니 나오자마자, 아니 나오자마자 이렇게 되네. 아, 아니 여러분들 절대 나오시지 마십시오. 바람 조금만 불면 그냥 바로 우산 바로 저처럼 이렇게 뒤집어집니다, 진짜로. 근데 와 이래 살아야 돼, 너 진짜. 아, 사장님 밴드 있나요? 대일밴드?
델밴드야?
예.
이쪽에.
아, 있습니까? 우산도 하나 주실 수 있나요? 우산 있나요?
여기요.
아, 아, 아 카드 안 사. 아, 카드.
<laughs>
아, 갔다 올게요, 사장님.
일단 이거 우산 쓰고 가이소.
아, 예, 예.
우리 단골인데 설마 돈 띵가 먹고 가겠나?
아, 아까 카드. 야, 이거 열한 시, 열한 시나 열. 사장님, 우산 하나만 더 주세요.
주세요.
예? 친구 줬어요. 아, 감사합니다, 사장님. 아, 아, 뭔데? 어? 아, 카드 들고 왔나? 아, 다행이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조심해야 된다. 일로 와, 빨리 와, 일로 와.
아니 후시딘 수건 안 사냐고.
일로 오라고. 아, 샀다고. 일로 와.
이게 무슨 우산이야!
아, 우산
존나 아프다.
아, 여러분들.
와, 진짜 역대급이에요, 여러분들. 나오지 마세요.
근데 제가 봤을 때 부산에 강타를 안 했는데도 이 정도인데 절대 나오지 마세요, 여러분들, 진짜로.
진짜. 에.
예. 아.
아씨.
야, 저거 그거 좀 줘라.
뭐야?
뭐.
수건, 수건. 잠시만, 이거 수건.
아니 수건 진짜 없어요 근데.
어?
응, 그래 수건 사라고 했잖아.
수건 진짜 없어요.
수건 없어, 거기. 편의점에 수건이 없어.
아니 내가 갔다 올게.
아, 못 갔다 와.
아니, 수건이 안 팔아.
응.
아, 저 지에스로 가면 돼.
어디? 문 닫았어, 거기.
아, 진짜로?
응.
뭐야 이거?
아니야, 네가 왜 가, 오리야.
아, 가, 가야지.
아이. 아이, 오리야. 네가 왜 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내가 갈게.
아니 편의점은 거의 다 이십사 시간.
아, 근데 거기는 문 닫았어, 거기 내가.
내가 갈게.
아니야, 아니야, 끝났어.
아니, 내가 갈게.
없다고.
너 같이 가자.
아니 어디 가요?
아니, 근데 수건이 없어. 가봤자.
지에스에 없어요?
동구리가.
어.
응? 가까워?
거, 어, 그, 금방. 아.
고마워.
아. 내가 여서 자고 애들 이거 큰 걸로 두 개, 두 명이서 딱 자면 되겠다, 맞죠, 여러분들? 여기 그 뭐냐, 불 꺼봐. 이 불만 꺼줘. 아니, 수고하셨습니다.